1위 정수현.
충주 탄금호 도착. 54번 선수. <laughs> 이 경기장 너무 좋다. 내일 너무 기대돼. 재밌을 것 같다. 호수도 깨끗해 보인다.
자전거 바꾼 소감이 어때?
짱!
막 하루 종일 자전거 붙잡고 살았다 이가. 왜 침대에 막 아내 말고 자전거랑 껴안고 살지 그랬나?
짱! 짱!
<laughs> 내 말 안 들리냐?
안 들림.
<laughs> 검차할까?
헬멧 먼저 받았는데 헬멧 다시 안 가져왔어요.
감사합니다.
로제 떡볶이랑 콩국수. 내일 대회하기 전 말모?
안 어울리는 것 같지만 어울리는 거야.
응. 1등 해와. 상 타와. 147번. 화이팅! 수경을 안 두고 와서 수현이 수경 예비로 나오기 쓰는 중. 좋냐?
이거 옛날에 학교 수영장 다닐 때 나오던 준비체조 노래라고.
맞나?
<laughs> 다 까먹었다.
웜업 한번 하고 가자. 사전 수영 스트레칭 좀 하자. 들어가서.
웜업 종료 10분 전입니다. 10분 전.
김민재 화이팅! 장수현 화이팅! 김민재 화이팅! 장수현 화이팅! 예쁘다!
와, 철인 3종 끝. 런닝할 때 걸을까 말까 진짜 13번 고민했다.
<laughs> 고민만 했지? 실천 안 했지?
진짜 너무 힘들다. 와, 오늘 근육돼지도 완주할 수 있습니다. 한 번도 안 쉬고 완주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경기 영상을 많이 못 찍었네.
자전거 찍었어?
MJ 시점의 사이클 업로드 예정.
아, 멋있다. 이쁘다.
1등 했어요.
아! 진짜요? 협찬 받으셨어요? <laughs>
아미노바이탈. 앞으로 아미노바이탈만 먹을 예정.
우와!
한 손으로 들으셔야지. 아예 쪽팔리네.
<laughs> <laughs>
알려줄게.
오, 야.
우와, <laughs> 너무 멋있다.
빨리 이제 그대로 프레임에 딱 잡으면 될 것 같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안장에 들고. 힘은 충분할 것 같아.
간다. 잘 찍으라. 하나, 둘, 셋.
그렇지.
오, 넘쳐, 넘쳐, 힘 넘쳐.
아이, 쪽팔리게 남자 두 손이 뭐야.
<laughs> 잠깐만, 계속 있어봐.
아, 최고, 최고.
법이 잡는 법이 있어. 하나, 둘, 셋,
하나, 오, 오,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1초만 들어. 하나, 둘, 셋. 오, 됐다. 저희 유튜브에 나와도 괜찮아요? <laughs> 자전거 들은 거 알려주신 분. 아, 예, 또 꿀팁 알려주셔갖고 인생샷을 찍었다, 이거 또. 감사합니다.
저 유튜브는 대둔산지기입니다.
아, 예, 제가 구독하겠습니다. 대둔산지기. 고생했어. 이제 시상식 기다리는 중. 수현이 1등, 나는 9등. <laughs>
1위 정수현.
축하해. 여기는 춘천. 닭갈비와 더덕구이 그리고 막국수. 소희 마이모, 춘천이라 생각하고 마이모, 우리 춘천 여행 온 거야.